잠 못 드는 밤, 가족 생각에 마음이 무거울 때 듣는 라디오. 오늘도 잠이 오지 않으시나요? 어두운 방 안에서 가족 얼굴이 자꾸 떠오르시나요? 부모님께, 아이들에게, 배우자에게 미안한 마음이 가슴을 무겁게 누르고 있다면 오늘 이 시간은 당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이 이야기 끝에는 미안함을 덜 아프게 만들고 관계를 다시 따뜻하게 잇는 방법을 하나라도 꼭 가져가실 겁니다. 가족에 대한 미안함은 참 특별한 감정입니다. 남들에게는 미안합니다 라는 말이 비교적 쉬운데 이상하게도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는 그 한마디가 더 어렵습니다. 가까울수록 기대도 크고 마음도 더 많이 쓰이니까요. 그래서 어떤 밤은 미안함이 쌓여 자책이 되고 자책이 쌓여 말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더 잘해줄 수 있었는데, 더 따뜻하게 대할 수 있었는데 왜 그때 그런 말이 나왔을까? 이런 생각들이 밤을 길게 만들고 마음을 더 깊게 가라앉힙니다. 조선시대 학자 다산 정약용은 긴 세월을 가족과 떨어져 지내야 했습니다. 먼 유배지에서 고향에 있는 아내와 자식들을 그리워하며 살았습니다. 마음을 전하는 방법이 많지 않았던 시대에 그는 편지로 가족을 만났습니다. 그는 분명 미안했을 겁니다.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곁에 있어주지 못한 것, 삶의 무게를 함께 들어주지 못한 것, 웃는 얼굴을 자주 보여주지 못한 것. 그런 마음이 밤마다 올라왔겠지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배울 게 있습니다. 다산의 미안함은 자책으로만 머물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는 미안함을 품고 끝나는 사람이 아니라 미안함을 행동으로 바꾸는 사람이었습니다. 멀리 있어도 가족을 돕는 방법을 찾았고 아들들에게는 삶의 방향을, 아내에게는 건강과 일상을 챙기는 마음을 전하려 애썼습니다. 결국 미안함을 사랑의 방식으로 사용한 겁니다. 미안함은 관계를 망치는 감정이 아니라 관계를 살릴 수 있는 신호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미안함과 자책은 비슷해 보이지만 다릅니다. 자책은 나를 향한 감정입니다. 나는 부족한 사람이야. 나는 잘못했어. 나는 자격이 없어. 이렇게 자신을 몰아붙입니다. 그러면 마음이 움츠러듭니다. 움츠러든 마음은 더 쉽게 화를 내고, 더 쉽게 피하고, 더 쉽게 포기합니다. 그래서 자책은 관계를 회복시키기보다 오히려 거리를 만들 때가 많습니다. 반면 미안함은 상대를 향한 마음입니다. 당신에게 더 잘해주고 싶었어. 당신이 소중해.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이렇게 관계를 바라보게 합니다. 미안함이 건강하게 흘러가면 말 한마디가 되고 작은 배려가 되고 다음 행동이 됩니다. 자책이 나를 가두는 밤이라면 미안함은 관계를 다시 열어주는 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의 목표는 하나입니다. 미안함을 자책으로 바꿔 나를 때리는 것이 아니라 미안함을 사랑으로 바꿔 관계를 살리는 것. 아주 크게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다산도 멀리서 거창한 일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작은 연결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오늘 밤 딱 두 가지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한 문장만 보내보세요. 긴 설명 말고 한 문장입니다. 미안해라는 말이 어렵다면 안부로 시작해도 됩니다. 오늘 당신 생각이 났어. 요즘 몸은 괜찮아. 내일 시간 되면 잠깐 목소리 듣고 싶어. 이 한 문장은 관계를 바꾸는 시작입니다. 중요한 건 길이가 아니라 진심이 닿는 방향입니다. 두 번째, 내일 할 작은 행동 하나를 정해두세요. 딱 5분이면 됩니다. 부모님께는 전화 한 통, 아이에게는 간식 하나와 따뜻한 말 한마디, 배우자에게는 설거지 몇 개라도 좋습니다. 그리고 행동을 하기 전에 마음속으로 이렇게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나는 죄값을 치르려는 게 아니라 사랑을 표현하려는 것이다. 이 마음이 바뀌면 행동의 온도가 달라집니다. 억지로 하는 사과가 아니라 살아있는 배려가 됩니다. 오늘의 문장을 하나 남깁니다. 미안함은 나를 때리는 벌이 아니라 사랑을 시작하라는 신호입니다. 오늘 밤 가족 생각에 마음이 무겁다면 당신은 그만큼 가족을 소중히 여긴다는 뜻입니다. 늦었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관계는 한 번에 완벽해지는 게 아니라 작은 연결을 반복하면서 다시 따뜻해집니다. 오늘은 한 문장만으로 충분합니다. 내일은 작은 행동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걸로도 당신은 이미 가족을 향해 한 걸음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과 당신의 가족을 응원합니다.